안녕하세요. 저 <laughs> 재윤이에요, 재윤이. 오랜만에 자연광으로 한번 와봤어요. 아, 오늘 아침에 좀 부랴부랴 나온다고 밥을 못 먹었는데 아침에 오랜만에 일찍 일어나니까 너무 피곤하다. 원래 지금쯤 침대에서 자고 있어야 되는데 기지개 한 번만 필게요. 기지개 한 번만 켜도 되죠? 우와, 너무 뻐근해. 여러분, 항상 저희 이렇게 아침에 기지개를 켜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스트레칭을 <laughs> 안 하면은 스트레칭을 이렇게 좀 풀어주면 그날 컨디션이 조금은 좀 올라가죠. 이게 뻑뻑한 쇠를 기름칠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브이앱 켜고 잘까? 판타지? 브이앱 켜놓고 자버릴까? 우리 낮잠 잘래요, 판타지? 낮잠. 우리 낮잠 코고 자볼까? 낮잠. 근데 여러분, 날씨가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광합성 중이에요. <laughs> 아, 광합성 좋다. 근데 판타지들도 그건 알아야 돼요. 하루에 그 햇빛을 안 보시면은 비타민 D가 생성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저거 뭐지? 비타민 D의 생성을 위해서 항상 햇빛을 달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집에 암막 커튼이나 이런 커튼을 치고 주무시는 분들은 이제 햇빛이 뜰 때는 걷어서 이렇게 햇빛을 동쪽으로 가셔서 햇빛을 이렇게 좀 맞으면서 이렇게 나를 감싼다는 느낌이 들게 이렇게 좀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진짜 내가 지금 느끼는 건데요, 판타지. 이렇게 햇살 좋은 날, 햇빛 좋을 때 낮에 이렇게 밖에 있으니까 낮잠이 그냥 솔솔 오구나. 저 몰랐어요, 저는. 신발요? 신발 저는 오늘 이거 신었어요. 이 제품. 신발 이거거든요? 오늘 신발은 이거예요. 짠. 사이즈? 사이즈가 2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265? 사이즈. 니트요? 니트 잠깐만요. 니트 어떻게 알려주면 될까? 니트 어디 거냐고? 니트 여기요. 보여요? 와.
여기서 찍어야 돼. 와, 완전 사기네. 새가 너무 날씨가 좋으니까 안 보이죠? 여기 찍어야 되나? 여기 찍어. 아니면 판타지가 찍어줄래요? 잠깐만. 그러면은 판타지가 내 전신샷을 찍어줘. 판타지가 찍어봐봐요 지금. 잠깐만. 판타지, 우와! 판타지가 한번만 찍어봐봐요. 자, 판타지. 판타지 찍어봐봐요. 좀 길게 약간 멋있게. 자, 여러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었나? 세로로? 세로로. 오케이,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판타지들. 오케이, 세로로. 세로 됐죠? 세로 됐나? 세로 됐어요? 발이 안 보여? 그럼 이렇게 오면 되겠다, 맞죠?
나와요? 나와요? 잘 안 나오나? 짧아 보여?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여기다가 또 돼. 여기. 됐다. 아! 나와요? 나오나? 찍었어요? <laughs> 안 찍었어요? <laughs> 찍었죠? 판타지. 안 찍었나? 못 찍었어요? 안 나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전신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찍어. 나와요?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오나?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찍어야겠다. 아, 여기가 딱 좋겠네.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판타지. 이렇게 찍으면 되겠네. 맞죠? 이렇게 찍으면 되죠. 맞죠?
나오나? 근데 전신샷 많이 찍어서 건질 거 많을 거예요 아마. 판타지 아마 쓸 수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아, 얼굴이 잘렸구나. 아, 그거 얼굴 살린 거 있지 않을까? 우리가? 판타지? <laughs> 손절하면 안 되는데. 손절하면 안 돼. <laughs> 아, 놀린 거 아니에요. <laughs> 놀린 거 아니에요. 놀린 거 아니에요. 오늘 그거 찍은 거 판타지들이 올려주시면 안 돼요? 공카에? <laughs> 저 그래도 모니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찍힌 거 그래도 저니까 모니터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판타지들이 공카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오늘 찍은 거 한번 모니터 해보고 배경화면을 쓸 거 한번 체크 쫙 해가지고 배경화면으로 쓸 거, 그 다음에 A컷, 그 다음 B컷 이렇게 좀 추려가지고 좀 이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많이 찍었으니까 A컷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A컷 판타지들이 아마 공카에 올려주는 거 보면은 A컷이랑 B컷, B컷은 많이 없을 것 같고 사실 그냥 A컷들 많이 대부분 A컷이 될 것 같은데 우리 판타지들이 찍어준 거니까. 판타지, 근데 판타지가 찍으면 사실 A컷이 거의 대부분이긴 할 거예요. 왜냐면은 판타지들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그런 능력자니까. <gasps> 아니야, 아니야. 그냥 찍은 거 그대로 보정 없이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판타지들. 보정하지 마세요. 저 보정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보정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원본 그대로를 찍은 거 그냥 그대로 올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보고 봐볼게요. <laughs> 원망 안 해요. 원망 안 해. 오늘 날씨도 좋은 날, 바람도 선선하니 담소 나누니까 좋네요. 아무튼 판타지 사진 꼭 올려주셔야 돼요. 약속. <laughs> 저 갈게요. 약속.